얼마 전 국내 격투 팬들이 화가 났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김동현 선수가 태국 전지훈련 중 스파링을 하다가 일어난 일인데, 가뜩이나 스파링 상대들이 불리해질 때마다 뺀질거리는 장면이 반복되면서 이를 보던 팬들이 잔뜩 약이 올라있던 상황이었는데, 어떤 선수가 김동현에게 백 초크를 잡고 놓지 않는 빌런짓을 하면서 결국 격투 팬들이 폭발했습니다. 그래서 뭐하는 사람일까 싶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얼마나 잘하는 선수일까 싶기도 해서 통칭 백 초크 빌런에 대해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백 초크 빌런은 이름이 공개되지 않아서 구글 이미지 검색을 해봤는데 언제부턴가 인물 검색이 막혀버린 상황이라 우선 백 초크 빌런의 얼마 되지 않는 정보부터 모아보기로 했습니다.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국적은 키르기스스탄으로 공개되었고, 그리고 영상에서 나비와 사이즈가 비슷하거나 약간 커 보였기 때문에 체급을 밴텀급 또는 페더급으로 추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태폴로지에서 국적을 키르기스스탄으로 고정하고 밴텀급과 페더급으로 검색 범위를 좁혀서 찾아봤더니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백 초크 빌런의 프로필은 이렇습니다. 이름 아디렛 아시모프, 국적은 키르기스스탄, 나이는 24세, 키는 178cm입니다. 체급은 밴텀급에서 뛰다가 최근에는 페더급으로 올렸습니다. MMA 전적은 5승 2패이고 MMA exhibition 전적이 1승 2패가 있는데 exhibition 전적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 경기에서는 KO 승리를 했고 그것이 2년 4개월 전입니다. 작년 4월에 경기가 잡혔지만 취소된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5월 31일에 경기가 잡혀있는데 이 경기 준비를 위해 방타운 무에타이에서 훈련을 하다가 김동현 일행과 마주치게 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인스타에 올라가 있는 게시물을 봤을 때 나비와 같은 패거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같은 종교이기 때문에 서로를 존중하는 것 같고 함께 찍힌 사진은 없었습니다. 아시모프는 파이팅 캠프 리얼리티 이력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은 MMA를 메인으로 하는 러시아 TV쇼로 러시아판 TUF라고 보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동안 여러 차례 시합을 하는데 프로 경기와 같은 룰이지만 정식 전적으로는 넣지 않고 이때 경기 결과는 exhibition 전적으로 넣게 됩니다. 한편 아시모프는 이 프로그램에서 자기소개를 하는데 나는 다른 모든 곳에서 쫓겨났다. 이를 본 주변 어른들이 종합격투기를 해보라고 권유했다. 그래서 한번 해보자고 생각했고 MMA를 시작하게 되었다. 라고 요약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인터뷰를 보고 개인적인 추측을 해봤는데 왜 다른 곳에서 쫓겨나게 되었을까? 주변에서 권유한 종목이 왜 종합격투기였을까를 생각해보면 다른 직업군에서 싸움이나 폭력과 같은 트러블이 있었고 이를 보다 못한 주변인들이 차라리 격투기를 해보라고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의식의 흐름이 그럼 까짓거 해보지 뭐 라는 결론에 이른 것 같은데 확실히 일반적인 범주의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디렛 아시모프의 MMA 전적은 exhibition 전적 포함 6승 4패입니다. 아시모프가 이긴 경기의 상대들은 대부분 데뷔전을 치르거나 MMA 전적이 반타작 정도의 선수였습니다. 반면 중소단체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다음 단계로 step up하는 선수들에게는 어김없이 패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가 아루투르 솔로비에프로 파이팅 캠프 리얼리티에서 아시모프에게 승리했고 이후 로드 FC 토너먼트에서 우승하기도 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아시모프는 중소단체에서 약하지도 강하지도 않은 정도로 일정 수준 이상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어중간한 단계에 머물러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모프를 조사하면서 자연스럽게 경기도 보게 되었는데 우선 fight IQ가 높지는 않다고 느꼈습니다. 레슬링을 잘하는 상대에게 가위치기를 하다가 실패하고 밑에 깔려서 자신의 체력을 고스란히 헌납하다가 패하기도 했고, 타격을 잘하는 상대에게는 경기 내내 타격으로 맞불을 놓다가 점점 포인트 싸움에서 밀리게 되었고 체력이 없는 후반에 가서야 takedown을 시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경기 스타일은 상대의 펀치보다 약간 먼 거리에 서서 기다리다가 상대 공격이 나오면 잽이나 원투로 받아먹고 takedown이 나오는 grappler 성향의 타입입니다. 단조로운 옵션이 반복되다 보니 재미있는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백초크 빌런 아딜렛 아시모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나비 나비에프는 5승 무패의 전적에 전부 피니시이기 때문에 이미 유망주로 인정받고 괜찮은 에이전시와 연결되는 단계에 있고, 아시모프의 경우에는 어중간한 레벨에 머물러 있었고 경기 스타일도 재미있지 않아 이목을 끌기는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원래부터 사고를 치고 다니던 전적이 있는 것 같고 마침 나비에 관한 소문이 현지에서 들리다 보니 이목을 끌기 위해 그런 행동을 한 것이 아닌가 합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